안녕하세요. 프로기록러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것은 티매트입니다. 제가 이렇게 다 자투리 양말목으로 만든 건데요. 이건 두꺼운 양말목으로 만들어서 약간 도톰하고 얘는 또 약간 얇은 걸로 만들었더니 얘도 납작하네요. 오늘은 요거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얘가 이렇게 울퉁불퉁하지 않아서 이렇게 찻잔 컵을 놓기 아주 좋습니다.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요거 만들 때 저처럼 색깔을 여러 개 섞어서 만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우선 양말목 하나를 준비하셔서 손에 4줄이 되도록 감아주세요. 4줄이 되었으면 여기에 두 번 감은 양말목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고리를 같이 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을 넣어서 고리를 같이 잡고 또 두 번 감은 양말목을 넣어서 고리를 같이 잡고 총 6개 해줄 거예요. 저는 오늘 양말목의 재질이나 두께가 다 다른 거라서 어떤 건 두껍고 어떤 건 얇고 그래요. 그래도 만들어 볼게요. 5개, 6개. 자, 이렇게 기둥줄이 됐고요. 첫 단은 우리가 만들었던 기본뜨기랑 똑같아요. 하나, 이렇게 가도 첫 코는 꼬아주는 게 좋아요. 그 다음 여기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뒤집을게요. 그리고 원래 기본뜨기 할 때 여기 기본뜨기 하잖아요. 근데 바로 이전 구멍에 다시 기본뜨기 해주는 거예요. 하나, 또 여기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또 뒤집을게요. 이번에도 여기 넣는 게 아니라 바로 아래 곳에 넣을 거예요. 원래 기본뜨기 할 때 여기 뜨죠? 근데 바로 아래 곳에, 아래 고리에 걸어서 떠줄 거예요. 뜨고 그 다음 또 아래 고리를 찾아서 뜨고 또 아래 고리를 찾아서 여기가 아니라 그 아래 고리를 찾아서 뜨고 또 그 아래 고리를 찾아서 뜨고, 원래 여기잖아요. 그 아래 고리를 찾아서 뜨고, 또 그 아래 고리를 찾아서 뜨고, 또 뒤집어 주는 거예요. 요렇게 떴더니 이런 무늬가 생기더라고요. 근데 이 방법은 이렇게 작은 거 뜨는 거에만 어울려요. 그래서 작은 거 뜨는 거에만 떠주시길 바랄게요. 보시면 이 아래 고리가 여기예요. 여기. 착각해서 여기 넣으시면 안 되고 이 바로 아래 고리가 여기 찾아서 넣어서 뜨고, 여기가 아니라 그 바로 아래 고리에 넣어서 뜨고, 여기가 아니라 그 아래 고리에 넣어서 뜨고, 요렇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길이는 원하는 만큼 뜨고, 여기가 아니라 그 아래 뜨고, 여기가 아니라 그 아래 뜨고. 그러면 정말 완전 납작한 게 나와요. 납작한 티매트가. 이게 찻잔 같은 거 올려놓기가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섞어서 만드니까 디자인도 예뻐서 어디 들고 다녀서 사진 찍기도 좋아요. 근데 저처럼 이렇게 아무거나 막 섞으셔도 되고, 아니면 그냥 한 톤으로 섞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거 넣을 때 여기 가운데 있잖아요. 가운데 여기가 아니라 얘를 지난 곳, 그 아래 넣어주시는 거예요. 여기지, 여기. 같은 톤의 양말목을 사용해서 만들어주셔도 정말 귀여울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양말목이 집에 많이 없어요. 요즘 양말목 공장들이 많이 문을 닫는데요. 그 이유가 코로나로 애들이 학교를 안 가니까 양말을 안 신는데요. 그래서 아동용 양말이 원래 되게 잘 팔리는데 그게 안 팔리니까 이제 문 닫는 거죠. 그런 가게가 굉장히 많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쓸만한 양말목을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.
제발 어디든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잘 됐으면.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길이만큼 떠주시면 돼요. 저는 요거랑 세트로 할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떠줄게요. 항상 한 줄에는 6개가 유지되어야 합니다. 또 뒤집어서 이렇게 한 줄만 더 떠주면 될 것 같기도 하고, 여긴 자투리 양말목이 요 색깔이 추가됐죠? 그러니까 또 확실히 이 색깔 하나 추가로 또 확 밝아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뜰 때 주의하셔야 하는 게 한 칸 아래잖아요. 아래인데 일단 이 보라색 한 칸 아래 있죠? 아래에 요 선이 있어요. 세로줄. 세로줄이 넘어가서 넣어야 돼요. 얘도 한 칸 아래면 여기잖아요. 근데 여기 잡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데 이 세로줄을 넘겨서 넣는 게 예쁘더라고요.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. 어디에 넣든. 근데 여기 세로줄 넘겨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. 여기도 세로줄 넘어서 넣어주고 이제 길이가 원하는 만큼 나왔어요. 너무 크면 또 안 예쁘잖아요. 요만큼 나와주셨으면 마지막 고리로 그냥 묶어주시는 거예요. 저는 이제 티매트가 그냥 이렇게 있는 것도 좋지만 어디에 걸어두었을 때도 약간 인테리어 효과를 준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끝을 두 번 묶어서 매듭지어서 이렇게 리본 형태로 만듭니다. 귀엽죠? 손바닥만 해요. 그래서 손님들 왔을 때 이렇게 딱 주시면 너무 좋겠죠? 제가 또 예쁜 컵이 없어서 그냥 늘 그냥 사용하는 컵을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하면 너무 귀엽습니다. 너무.
자, 그럼 이렇게 귀여운 티매트 만드시길 바랄게요. 제가 약간 꿀팁 같은 게 좀 뒤쪽에 이야기를 해가지고 끝까지 영상을 <laughs> 보셨으면 좋겠는데 그 점이 좀 걱정되네요. 얘가 너무 알록달록하다 보니까 얘가 같이 있으면 칙칙해 보이지만 얘네만 두고 보면 또 나름 이런 톤이 예쁘게 느껴져요. 저는 선물하기도 좋고 만들기도 간편하고, 제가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을 계속 드리면서 만들었는데도 10분이면 만들어요. 적응되면 한 7분이면 만들고요. 주의할 점은 너무 작은 양말목은 힘들어요. 너무 작은 양말목은 안 예쁘고 힘드니까 조금 널널하고 조금 큰 양말목으로 만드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